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자동차의 K7 2.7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식 12만 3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살펴보게 되시면은 본넷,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여기 아래쪽 하단부는 나쁘지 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근데 여기 본네트를 보시면은 요거는 눈에 확 보이더라고요. 여기 봤는데 네, 뭐가 이렇게 살짝 묻어 있고 여기 앞쪽에는 이렇게 붓칠한 흔적도 남아 있는데, 아무래도 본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량 전면으로 굉장히 잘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만약에 고객님들이 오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새로 싹 작업을 해 놓을 테니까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이어서 살펴보게 되시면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도 딱 알맞게 탄 차량이고, 라이트 살펴봤을 때 백화 현상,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영상 말미에 성능 기록부를 올려드릴 건데 약간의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지만 이렇게 측면부 살펴봤을 때 색틀림 현상, 단차 현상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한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앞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이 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K7 순정 휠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네, K9 휠인가? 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휠도 이렇게 튜닝을 해놓으셨는데 전반적으로 막 휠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네, 사이드 쪽에 미세한 흠집 정도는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약 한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뒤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뒤쪽 휠도 앞쪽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사이드 쪽에 굉장히 미세한 흠집 제외하고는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는 제가 본네트 쪽에 이제 붓칠한 흔적도 있고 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후면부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뒤쪽에 리어 스포일러까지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장착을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이쪽 뒤쪽 머플러까지 이렇게 튜닝을 해놓은 거라 약간의 세미 튜닝이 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준대형 세단답게 꽤나 널찍한 사이즈의 트렁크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외관 상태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군데군데 아주 뭐 미세한 문콕이나 이런 것까지는 전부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육안으로 살펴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어서 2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시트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긴 하지만 오염, 이염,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바닥 쪽 매트 또한 전 차주분께서 벌집 매트로 완벽하게 시공을 해놓으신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 도어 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뒷좌석 윈도우 커튼까지 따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일단 시동소리 굉장히 우렁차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12만 3,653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안쪽을 보시면은 살짝씩 이제 사용감이 느껴지기는 해요. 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사용자 설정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계기판 밝기 조절 시스템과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는데 지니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라디오라든지 뭐 CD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 그리고 좌측 우측에 있는 다이얼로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나쁘지 않은 실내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생각보다 널널한 사이즈의 콘솔 박스 공간이기 때문에 짐 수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작동 시에도 오작동하거나 잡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엔진 소리도 같이 들어보셨는데요. 일단 엔진 소리 나쁘지 않은 소리 들려주고 있고, 전 차주분께서 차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에요. 이제 이 차량을 판매를 하시고 인피니티의 이제 G37 차량을 구매를 해가셨는데, 평소에도 차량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했다고 전해 들었고, 저희가 직접 시운전 해본 결과 차 상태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K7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지금 약간 세미 튜닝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젊은 고객님들에게도 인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과하지 않은 튜닝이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불문하고 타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